여름에 제일 좋은 건 뭐라고요? <laughs> 간단한 거, 네, 쉬운 거, 걸리적거리지 않은 거, 이런 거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행에서 입어서 여러분들 구매 많이 하고 계시네요. 하지만 영상으로 하나 더 남겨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laughs> 점프수트예요. <laughs> 너무 예쁘죠? 네. 뭐가 제일 예쁘셨어요? 그거 한번 물어보고 싶었는데. 자, 얘는 이렇게 약간 비너스 같은 느낌의 <laughs> 가슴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되게 시크한 뚝 떨어지는 라인, 이게 되게 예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voluminous한 허리 라인, 힙 라인 이런 게 있지만 절대 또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 세련된 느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워싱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한쪽 라인에만. 그래서 어쩜 디자이너들은 이렇게도 되게 크리에이티브 할까 하는 생각을 많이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이 패드티하고 어쩜 이렇게 찰떡이에요. 그래서 패드티 어깨 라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뚝 떨어지는 요 가슴 라인하고 너무너무 잘 어우러져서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죠? 받으신 분들도 지금 계시는 것 같죠? 그리고 지금 주문도 계속 얘는 수입분이어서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리니까요. 생각하시고 주문 주셔야 해요. 자, 지금 입고 있는 그 점프수트는 데님 소재, 면 100%고요. 그리고 원단이 되게 얇으면서도 부드럽고 좋아요. 그리고 알라딘처럼 이렇게 미디가 굉장히 길다는 거. 그래서 되게 시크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맛이 있고, 그리고 뒷라인이 또 되게 예쁘죠. 이렇게 V로 떨어지는 요 끝 라인 덕에 좀 루즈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나는 거, 그리고 허리 라인을 살짝 좀 올려 보이게 하는 요 느낌, 전체적으로 되게 되게 마음에 드는 그런 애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신상 목걸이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귀엽게. 그래서 신상 목걸이에다가, 그리고 신발은 <laughs> 얘예요. 타비 슈즈 여러분. 다 가죽 소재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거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름 내내 끌고 다니셔도 좋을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해서 완성해봤는데요. 오늘은 또 모자도 한번 써볼까요? 네, 모자들 지금 폭주하는군요. 네. <laughs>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베이지색 한번 써볼게요. 그동안 아이보리색만 써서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베이지색, 안에가 마감 되게 잘 돼 있고 엄청 가볍고 편한 그런 벙거지죠. 한번 다시 써볼게요. 벙거지는 어째야 된다고? <laughs> 눈이 보일랑말랑 이래야 된다고요. 그래서 얼굴을 좀 다 가려주고 이래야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골프할 때도 여러분 벙거지 쓰세요. 좋아요. 샷 날릴 때만 이렇게 하고 써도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연출하면 됩니다. 이쁘죠? <laughs> 뒤에가 되게 넉넉하고 좋아요. 이쪽으로 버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다 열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닫아지는, 그래서 닫아지면서 힙이 약간 항아리 모양으로 떨어지는, 그래서 라인이 되게 예쁜데 배나 이런 걸 막 강조하지 않으면서 떨어지는 이 라인 때문에 되게 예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채우는 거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입었다 벗었다 하기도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그냥 다닐 때도 미디가 굉장히 라인이 길어서 엄청 편하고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편하면서 세련된 게 장땡이죠? <laughs> 나 요즘 장땡 잘 쓴다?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자, 그리고 요즘 머리가 좀 마음에 들어요. 길이가 이제서야. 그래서 너무 짧게 잘라졌어서 좀 그랬는데 좀 시크하게 얼굴 좀 가려주면서 그렇게 헤어라인 연출하셔도 되게 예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헤어라인들 요새 또 물어보고 계시는 분들 좀 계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피부도 그렇고 헤어라인도 그렇고 예쁘게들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늘 꾸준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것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늘 헤어라인, 머릿결 관리하는 것도 그렇고 피부 관리하는 것도 그렇고 꾸준히 하시면은 뭐든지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 자, 이렇게 입고 모자도 써봤는데요. 위에다가 아무거나 입으셔도 좋지만 저는 오늘 안 입을 거고요. <laughs> 그리고 요런 캡 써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캡도 되게 예쁜 거 한번 써보고요. 놀러 가야죠 또. 네. <laughs> 이제 옥수수도 먹고 <laughs> 네. 초계국수도 먹고 막 그러러 가야죠. 네. 여름 맛을 즐기러 가는 그런 때들이 다가오고 있네요. 자, 점프수트로 여러분들 누비고 다니시면서 쭉쭉 어디든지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점프수트 제가 영상을 생략할까 했는데 너무 섭섭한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 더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라인이 되게 예쁘니까 그 라인들 한번 체킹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끈 조절 가능하니까 더 내리시고 싶은 분들은 더 내리시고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올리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자, 아주 귀여운 목걸이에다가 같이 하셔도 되게 예쁘다고 코디 팁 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에요. 오늘 하나 더 있네요. <laughs> 오늘 장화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얘를 두 번 정도 roll up하고요. 그리고 너무 예쁜 장화 들어와갖고 이거 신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신어볼게요. 자, 두 번 정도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신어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우산 쓰고 <laughs> roll up해서 입고. 네. 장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장화는 길이감이 되게 좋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chunky하게 떨어지는 요 라인 때문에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비싸지 않으면서 되게 잘 신어질 장화 되게 찾았거든요. 레인부츠로도 신고 그냥 발에 땀나도 신고 막 이렇게 하시면 돼요. 블랙하고 지금 제가 신고 있는 그레이 색상하고 두 가지 있네요. 색상도 그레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볼까요? 실은 긴 것들 되게 불편해서 못 신잖아요. 그래서 길이감 되게 중요한데 아주 아주 적당하고 쓰임새도 좋을 것 같고 하는 그런 생각 듭니다. 라인이 되게 이쁜 그런 아이예요. 자, 여러분의 점프수트 룩은 어디까지 오셨어요? <laughs> 맑은 날에도 슬리퍼 끌고 다니실 수 있고 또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레인부츠하고 같이 신고 다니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자, 세련된 아이들은 세련된 이유가 있죠? <laughs> 이렇게 단추돼 있네요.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자, 세련된 분이시라면 선택해 보시기를 바래요. <laughs> 안녕.